안녕하세요, 보상멘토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영상은 수상 레저 중에 발생한 사고로 보상을 받게 된 한 의뢰인의 보상 사례입니다. 특히 여름철 지금처럼 정말 더울 때 시원한 물놀이를 찾게 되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러 빠지에서 다양한 수상 레저를 즐기곤 하는데요. 이 수상 레저는 짜릿한 물놀이인 만큼 자칫 안전사고가 미흡해서 사고가 발생하기도 하죠. 특히 바나나보트나 블롭점프, 드래곤 플라잉과 같은 수면 위에서 즐기는 수상 놀이기구들이 최소한의 안정장치만 있으므로 업체 측에서 안전관리가 소홀해서 큰 부상사고가 잇따르기도 합니다. 이렇게 발생한 사고는 보통 업체 측의 배상 책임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업체 측이 가입한 수상레저 배상 책임으로 보상받게 되는데요. 하지만 실제로 물놀이 사고는 피해자가 원해서 수상레저 기구를 이용하다가 우연히 발생하기 때문에 업체 측이 과실을 인정하지 않게 돼서 보상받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영상에서 보실 의뢰인도 업체 측과 보험사로부터 보상 처리를 받는 과정이 상당히 어려웠는데요. 결국 어떻게 정확한 보상을 받게 되었는지 영상을 통해 보시겠습니다. 그 수상레저 사고셨잖아요.
네.
그 무슨 놀이기구를 타셨는지 기억나세요?
그거 이제 수상 기구 중에 보트를 타고 이제 끌고 가는 놀이기구 있잖아요.
예, 예.
이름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아, 네, 맞아요.
드래곤 플라잉이라고 그때 그러셨는데. 그렇죠, 예.
보트가 이제 끌고 가면은 그 기구가 이제 공중으로 떠서 이제 추락하는 형태로 이제 놀이기구 반복적으로 하는 건데, 놀이기구가 제 쪽 이제 왼편 사이드로 이제 떨어진 게 왼쪽 팔에만 이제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된 거고, 좀 잘못 떨어져서 왼팔만 이제 부러지게 되는 사고를 당한 거예요.
그걸 이제 반복적으로. 예. 예. 아, 그렇죠. 그럼 그거 여성들도 많이 타는데 정말 위험한 놀이기구 중에 하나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예.
뭐 저희가 이거 사고 당하고 나서 몇 번 뉴스도 접해봤는데 저희 말고도 여러 가지 사고를 당하신 분들이 꽤 있다고 들었어요.
예. 아. 그러면 그날 업체 측이 이런 사고가 나지 않게끔 조금 주의를 기울였어야 되는데 어떤 점들이 좀 미흡했다고 생각하세요?
일단은 안전 요원들이 안전 교육을 안 시켰다는 것, 그거하고 이제 사람들 이제 놀이기구를 약간 익스트림하게 하려고 운전자도 좀 과속을 하는 부분도 있다고 들었고, 그런 부분이 사고로 이어지지 않았나.
예, 하는 부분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이용객 입장에서는 정말 최소한의 장치에만 매달려서 가는 거기 때문에 수상 레저가 좀 스릴을 추구하다 보니까 큰 사고가 난 것 같아요. 그러면 사고가 딱 발생하고 통증이 어떠셨어요, 그 당시?
일단 최초에는 아예 왼팔에 감각이 없었고요.
아.
뼈를 친구들하고 이제 거기 당시에 있었던 안전요원이 잡아줬을 때 그때 이제 뒤늦게 통증이 느껴졌는데 이게 너무 심하게 아파가지고 도저히 이제 뭐 친구들이 그래서 부축해가지고 갈 수 없는 상황이 돼서 친구 차 타고 그냥 빠르게 병원을 간 거거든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친구들은 한여름에 이렇게 날씨도 덥고 하니까 좀 재밌게 익스트림하게 놀러 왔는데 <laughs> 졸지에 친구가 이렇게 큰 부상을 당해서 놀랐겠어요, 친구들. 그 보험은 언제 접수됐는지 알게 되신 거예요? 배상책임보험 통지가?
그 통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그 다음 날에 일단 바로 접수된 걸로만 일단 인지를 하고 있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 네.
네. 정확한 내용을 그 당시에 들을 수 있는 사정이 아니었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아버지 이제 얘기를 따르자면 그 다음 날 바로 일단 접수가 됐다라고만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네, 네. 아, 그렇군요. 그 보험 접수가 되면 보통 세인 씨처럼 내가 다친 것도 크고 또 앞으로 살아가는데 일상생활에 지장도 있고 젊은 남성이기 때문에 피해보는 것도 많을 텐데 보험금이란 거를 좀 적정하게 받고 싶잖아요. 우리 배상책임 보상 담당자와 어떤 대화 나눴었어요?
그쪽 업체 측에서 최초에 이제 보험회사에 찾아왔어요.
네.
와서 얘기를 하는데 근데 너무 이제 본인들의 잘못을 약간 떠넘기려고 하는 듯한 태도가 좀 보였어요.
아, 보험사가 잘못이 없다.
그래서 보험사에서는 이 내용을 이제 그 중재해주는 중재원이 따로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중재원 측으로 이제 이관을 해서 누가 자잘못이 있는지를 판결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그것도 이제 알아보니까 3일에서 4일 정도 소요가 되는 걸로 그것도
그렇죠. 맞아요. 기억나요. 그런 대화를 했다는 게. 맞아요.
소요가 되고 그러니까 그쪽에서도 이제 너무 질질 끌려고 하는 게 보이니까 이제 저희 입장에서는
벌써 1년 전이다 보니까. 공정한 보상을 기대할 수 없던 거죠.
네.
그죠. 맞습니다. 업체 측도 우리가 잘못했나? 뭐 이런 생각도 하고, 보험사도 덩달아서 이거는 뭐 이용객이 그냥 뭐 부재해서 된 거 아닌가? 이제 이렇게 돼버린 거죠. 그래서 전문가를 찾으셨는데 저희는 이제 그때 1년 전이지만 기억이 선해요. 아버님이 우리는 좀 좋은 전문가를 만나서 좋은 결정을 내리고 싶다. 이제 그때 그 당시 그러셨어요. 아버님이나 또 본인이나 이렇게 전문가를 찾으셨는데 만족하시는지 궁금합니다. <laughs>
저희 입장에서는 일단은 그쪽에서 이제 질질 끌려하는 거를 이제 저희도 여러 군데 전화를 했는데 그 중에서 이게 업체를 저희 기준에서 엄별히 선별한 건데 굉장히 잘 해결됐다고 생각을 하고 전문가 입장에서 이거를 잘못된 걸 확실히 잡아주지 않았으면은 일반인들은 사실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어떤 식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고 뭐 어떤 식으로 문제 해결하는 건지 이제 그 과정이나 그 결과를 확실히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정확하게 잘 잡아주셨다고 생각을 해요.
아, 네, 그렇군요.
아, 네.
그렇게 얘기해 주시니까 저희도 감사하네요. 최선을 다하긴 했는데.
아, 네.
예. 아무튼 사고 때부터 제가 이렇게 뵀지만 뭐 몇 번 통화했지만 너무나 또 건장하게 또 잘 하시는 그런 분이시라서 앞으로 좀 잘 될 거라고 또 저희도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하여튼 치료 잘 되시고요. 또 다른 문제가 생길 때 저희 찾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더운 여름철에 이렇게 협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